자, 오늘은 특별히 200만원에서 300만원가량 할인 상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소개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2016년식 기존 방송 가격에서 200만원 다운된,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위탁 상품이에요. 포드 같은 경우는. 그래서 차주분이 조금 더 빨리 판매를 하시고자 가격을 조금 낮추어 달라고 요청을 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200만원 다운된 가격으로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뒤에 이어지는 포터 냉동탑차, 2018년 포터 냉동탑차 오토입니다. 포터 같은 경우는 위탁 상품이 아닌 저희 카카오모터스 상품용 차량이고요. 자, 그 차량은 300만원가량 할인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손해 많이 보고 드립니다. 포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상품용 차량이기 때문에 손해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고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빨리 판매가 돼서, 자, 좋은 분이 이렇게 입양을 하셔서 잘 도로에 잘 굴러다니고 하면 오히려 또 그게 나을 수도 있죠. 자, 포드 이어서 포터까지. 자, 예전 주행 테스트 영상을 제가 순서대로 띄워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한번 보시고 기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직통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총무님, 이 차 기억나지요?
예, 너무 기억납니다.
한 10개월, 11개월쯤 됐나?
예, 올 초에.
올해 3월달 그쯤.
예, 맞습니다.
우리 어디 사시는 구독자님이지요?
제주도에 사시는 분이 사가지고 가셨어요.
제주도에. 이 차 말고 한 대 더 갖고 가셨던 것 같은데?
에쿠스하고 같이 두 대 사가지고 가셨습니다.
그죠? 맞아. 한 번에 두 대를 이제 간혹 계시긴 한데 가끔 계시긴 해요. 이제 우리 사모님 거 그리고 또 사장님 거 이렇게 그 한 대씩 사간다든지, 그죠?
네.
이렇게 가끔 그런 경우가 있긴 있는데 한꺼번에 두 대를 구입을 해 가셨습니다. 당시에 보충해서 한번 띄워드릴게요. 쇼츠 영상 올려놓은 게 있는데, 자, 일단 자, 트립 세트을 쭉 해서 차가 또 adaptive cruise control이 된단 말이지. 자, 세트하고, 자, 충분히 기대되네. 오늘 이 차가 기록적인 연비 그 기록을 세워줄런지, 연비가 좋은 걸 뜻하는 게 아닙니다.
네.
연비가 안 좋은 걸로 기록을 세워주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죠? 일단 연비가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니까, 뭐 분명 이 덩치에 이 빵에 이 정도 무게에 사륜 걸려 있고 가솔린에 연비가 좋으면 이상하지.
네.
그죠? 일단은 한번 봅시다. 총무님하고 저하고 이 똑같은 구간을 한 세네 대 정도 우리가 연비 테스트를 했죠.
네네, 했습니다.
지금까지.
예.
저 혼자 한 거 빼고 총무님이 타고 같이 연비 테스트 했던 거 중에 연비가 제일 좋았던 차가
네. K3요.
K3가 제일 좋았죠.
예.
K5도 나쁘지 않았고, 자, 이 차가 차간거리를 좁히고 넓히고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맞아요.
이 정도 띄워놓고 하자. 자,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평균 연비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70km 정속 주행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연비 테스트 결과치까지 일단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올해 3월 달에 구입을 해 가셨다가 다시 재입고가 되었는데요. 위탁으로 의뢰를 해 주셔서 위탁 상품이죠.
네.
제주도 고객님이신데 이제 큰 고깃집을 운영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주도에서 이제 하는 사업을 다 접고 육지로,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이제 그 육지로 다시 이제 아주 오시는 거지. 오시기로 되어 있어서 지금 아마 한참 마무리 준비 중에 있을 겁니다. 거기 이제 일처리를 다 보고 오셔야 되니까 막 가족분들은 먼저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에쿠스와 이 차 두 대를 가져가셨었는데, 일단 에쿠스는 차 한 대 정도는 있어야 되니까 그대로 타시기로 하셨고, 그리고 이 차를 판매하시기로 하셔서 제주도에서 물 건너서 카카오모터스에 입고가 됐습니다. 당시에 이제 한 주행거리가 81,000km대 정도로 기억이 나는데 현재 83,000입니다. 그러면 이제 정확히 83,500이니까 한 2,000km 왔다 갔다 이 정도. 브레이크 안 밟았죠?
네네.
지가 지금 밟고 있는 거예요. 봐봐, 안 밟고 있잖아, 그죠?
네. 네네.
밟을 뻔했어, 나도 모르게. 지가 이게 갑자기 막 쓰잖아요.
네. 네.
그래서 놀래가지고 밟으려다 보니까 아, 이 크루즈가 걸렸구나 이제 생각이 나는 거지. 야, 안 밟았어.
네.
나도 지금 가속도 지가 알아서 하죠?
네.
어우, 되게 편하네. 그죠? 갑자기 왜 쓰고 있어, 스파크. 앞차들이 쓰니까 이제 섰겠지만, 이게 멀찌감치 이렇게 떨어뜨려 놔야 돼. 뭐 이렇게 좁게 해도 지가 알아서 쓰긴 하겠지만 너무 이제 맹신하면 안 되니까, 그래도 안전상.
네.
그래도 돌발 시에는 기계가 어시스트를 해주긴 하지만 내가 브레이크 밟아서 강제로 세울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이 정도 준비는 해놔야지, 그죠?
네, 맞아요.
깜짝 놀랐네, 그죠? <laughs> 말 한참 하고 있는데. 자, 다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자, 81,000에서 83,000km니까 2,000km 전후밖에 안 타셨어요.
네.
이제 당시에도 제가 상품화까지 다 해서 오일까지 교환 다 한 상태에서 드렸기 때문에 2,000km 타는데 뭐 엔진오일 교환 당연히 안 하셨겠지. 그래서 이제 에쿠스도 있고 하니까 사실 이 차는 뭐 가끔 한 번씩 타셨던 것 같아. 거의 10개월, 11개월 만에 2,000km 밖에 안 탔다고 그러면은 진짜 세워놓은 거지, 그죠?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2,000km 밖에 안 탔지만 엔진오일은 저희가 입고하자마자 하부 검수 때 이미 그 하부 그 리포트 들은 김에 바로 그냥 오일 체인지까지 해서 전시 중에 있습니다. 그 차를 오늘 주행 테스트를 하는 것이고요. 누유, 누수, 부식 전혀 없는 말끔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사고 역시 없습니다. 이제 무사고가 있고 완전 무사고가 있는데 외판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가 완전 무사고. 이 차는 이제 성능점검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음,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찾아보니까 10원도 없습니다. 보험 이력도 없어요. 현재 이 차주분, 그리고 바로 그 앞전 차주분도 구독자님이시고, 그러니까 현재 차주분, 그 앞전 그 차주분도 다 카카오모터스 구독자님이시라는 거. 그래서 이것도 어차피 구독자님께서 가져가시면 또 세 번째 구독자님이 타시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3인 차주 정도 된 것 같아요. 대충 보니까 매매상사 이전된 거 빼고 뭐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한 3인 차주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차가. 일단 보험 이력 0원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 참 기록적인 연비이긴 하네요. 총무님 현재 연비가
10.3.
10.3. 그래도 10km는 넘네. 그죠?
<laughs> 네.
그래도 10km는 넘긴 넘네요.
네.
이 차가 원래 연비 좋으려고 타시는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뭐 오히려 에쿠스보다 이 차가 연비가 더 좋을 겁니다.
음, 음,
모르긴 해도 공기장도 좀 덜 받고 차가 낮으니까 배기량은 뭐 에쿠스가 더 클지언정 에쿠스 380과 혹은 VS500과 비교하더라도 아마 에쿠스 쪽이 연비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차 느낌 어떻습니까? 옆에 타본 이 옆에 그 동승한 소감 저와 비슷할지 모르겠네.
네. 네, 차가 크고 넓어서 그런지 되게 안정감 있고 듬직하고 엄청 편한 느낌이에요.
네. 네. 그거는 맞아. 편하긴 해요. 자, 실제 그죠?
네,
되게 부담 없어. 차가 큰데도.
네,
근데 총무님이 답변하셨던 것 중에 차가 크고 넓고 큰 거는 맞아.
네.
근데 넓은 거는 솔직히 뭐 이쪽 넓은 거는 차체 크기 대비 그렇게 넓지 않아, 실내 공간이.
아, 근데 되게 근데 넓게 느껴져요.
넓게 느껴져요.
네.
그리고 든든해 보이고 튼튼해 보이는, 뭔가 사고가 나더라도 한 번쯤은 내 목숨 한 번쯤은 살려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어요.
음. 네. 음. <laughs> 살려줄 것 같은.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차체 크기 대비 분명 이 차가 넓은 차는 아닙니다.
음.
이게 수입차들 이 차뿐만 아니고 뭐 X5, X6, 뭐 벤츠 GLE 이런 게 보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 차체 크기 대비, 사이즈 대비 실내 공간이 아주 넓고 그렇지 않아. 근데 실내 공간은 크기가 크면 물론 이제 넓어지긴 하겠지만 그게 다는 아니라는 거지.
음.
저 앞에 베라크루즈 있죠.
음. 네네.
이 트럭 앞에 베라크루즈가 실내는 더 넓습니다.
네. 넓어요?
더 넓을 거예요.
아.
아마 더 넓습니다. 이 차가 크기는 정말 이 작은 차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 문짝도 보면 이 손잡이 같은 게 약간 안쪽으로 좀 더 이쪽으로 좀 당겨지는 느낌이 안 들어요?
네.
문 열어보면 도어가 좀 두꺼워.
음. 네.
뭐 이런 게 안전성으로는 분명 연결은 되겠지만 크기 대비 실내 공간이 아주 정말 이 광활한 어떤 그런 실내 공간을 자랑하지는 않는다. 뭐 수입 SUV 중에서 이 차뿐만은 아닙니다. 뭐 웬만한 SUV들이 다 그래요. 실내 공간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차량들이 확실히 잘 뽑아내긴 해요.
음.
이게 아마 소렌토 산타페급과 비교하더라도 이 차가 월등히 넓거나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뭐 시각적으로는 그래요. 제가 일일이 자로 재보진 않았지만 펠리세이드 있죠.
네네.
펠리세이드하고 비교하면 당연히 이 차가 더, 아니 그 펠리세이드가 더 넓습니다.
아, 팰리세이드가.
저게 좀 차가 좀 넓게 나왔기 때문에 더 넓어요.
음.
시각적인 느낌뿐만 아니라 느낌상으로 하여튼 뭐 산타페 소렌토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 차들보다 크게 넓다는 느낌은 들지는 않네요. 그렇진 않아.
음.
자, 그래도 자, 이 밖에서 바라봤을 때 외적으로 차를 세워놓고 앞에서 보든 옆에서 보든 뒤에서 보잖아요.
예. 네.
그러면 차도 이제 좀 튼튼해 보이고 빵도 크고, 사실 크기도 크지만 커 보이는 효과도 있지만 크기도 해요, 사실은.
네. 네.
그런 거는 있습니다, 있기는. 그리고 문 열면 이 차가 발판이 어떻게 돼요?
예, 발판이 나와서 아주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자동으로 딱 내려오죠.
네.
뒷문을 열어도 그게 발판은 내려옵니다. 문 닫으면
발판이 접히죠.
접히죠.
네.
이게 순정은 아닙니다. 밖에서 이제 우리 전전차주분께서 아마 그 장착을 해 놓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원래 달려 나오는 게 아닌 밖에서 사제 옵션으로 장착을 뭐 이렇게 하신 걸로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근데 키 작은 여성분이나 아이들이 타고 내릴 때 발판이 있고 없고 차이가 있죠.
엄청나죠.
분명 타고 내릴 때는 분명 편할 걸로 생각이 돼요. 다시 크루즈 세팅을 해서 자, 쭉 한번 가봅시다. 일단 최저 연비 갱신을 하겠다 오늘, 그죠? 최고 연비가 아닌 일단 뭐 10km는 그래도 넘어가긴 하네.
네.
자, 이 열선 시트 버튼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거기도 있죠.
네.
근데 여기서도 돼. 화면 터치 있죠?
아, 화면에서도? 아, 네.
이 AC 써 있는 게 통풍이고, 한번 눌러볼래요?
네.
그게 통풍 시트고, 그러면 누르면 이제 그 3단계니까 누를 때마다 조절이 내려가겠지.
음, 네. 조절 가능하고.
완전히 한번 꺼보세요. 한번 더 눌러서 한번 더, 또 열선 한번 켜보세요. 보일러. 전기장판 한번 틀어놔봐요. 나오는지 봐야 되니까.
네.
이것도 같이 불 들어오죠?
네네.
나도 한번 틀어볼게. 일단은 이걸 눌러도 되고, 모니터에 있는 걸 터치해서 켜도 되고, 뭐 아무렇게나 해도 돼요.
네.
나도 한번 켜봅시다. 나오는지. 그쪽 뜨끈뜨끈해지면 얘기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10.7. 한 그래도 12km 가까이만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조금씩 올라가긴 하네. 그죠?
예.
휘발유도 고급 휘발유 넣었는데, 내가 이 고급유 넣었어요.
<laughs> 걸음. 네.
기름이 간당간당해서 이제 제가 쇼츠 영상 올려드린 게 나와 있습니다. 고급유였습니다. 고급유 차량에는 저는 고급유 넣습니다. 이 뭐 그 얼마 한다고 그거 안 아낍니다. 차에 대해서는 진심인 사람이기 때문에 차에 따라서 일반유 넣는 차도 있지만 이처럼 고급유 넣어서 제가 이 보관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차는 고급유 들어가 있습니다. S-오일 100% 옥탄가 100이라고 현수막 딱 붙여져 있더라고.
아,
우리 그 사무실 그 근처에 있어요. S-오일. 확실히 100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거 보고 제가 고급유를 일단 넣어놨습니다. 자, 블랙박스는 여러분들 안 되더라고요. 잭도 다 꽂혀 있고 파워도 해보니까 드론 입고 냈을 때부터 이 차가 이 블랙박스는 맛이 갔습니다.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한 10만원 중후반 정도 추가해 주시면 블박을 요거 어차피 몇 년 됐잖아요.
네.
그죠? 이거 버려버리고 새로 두 채널로 좀 이 도매가 비슷한 저렴한 가격에 시공을 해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스마트키 버튼 시동, 메모리 시트, 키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죠?
두 개입니다.
키 두 개 다요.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adaptive cruise control, 여기 있는 스위치로 하면 되고, 4륜구동이니까 4륜구동 그 모드 조절하는 거는 여기 다이얼식으로 제가 보충상 띄워드리겠습니다. 돌려서 이 지형에 따라서 눈길에는 눈길 모드도 있고, 뭐 약간 비포장 도로에서 탈 때는 모드 여기 있으니까 이걸로 돌려서 주행을 하시면 되고, 가장 지금 이런 도로에서 일반적인 도로에서 타는 건 여기 A라고 써 있죠.
네.
맨 왼쪽으로 돌아가 있잖아 지금.
네.
요 모드로 이렇게 타시면 돼. 이렇게 타시면 되고, 스포츠 모드는 한번 내리면 S 스포츠 모드가 되는 거고, 드라이브 이렇게 하고. 뜨겁다.
예, 저도 뜨거워요.
뜨겁네, 그죠? 자, 예.
알겠습니다.
아, 전기장판 좋네. 자, 뜨끈뜨끈합니다. 핸들도 보시면 tilting telescopic 모두 전동으로 이렇게, 자, 그죠? 작동합니다. 그리고 페달도 보시면 페달 올라갔다 올라오죠. 페달 브레이크 페달하고 악셀 페달하고 미세하게 여기서 눌러서 또 조절할 수가 있고, 페달 높이, 오토 라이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듀얼 선루프, 뭐 통풍 있고, 뭐 열선 있고, 뭐 듀얼 선루프, 메모리 있을 건 다 있어, 그죠?
네네. 네.
테두리 여기 ambient 무드등도 들어오고, 다 들어오고, 또 후방 카메라 당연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정도로 옵션은 정리하면 될 것 같고, 뒤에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죠. 자, 트렁크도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12km는 찍겠네. 자, 중간 점검 해볼게요. 11.8입니다 지금. 자, 70km 정속주행 구간에서 12km 전후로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그죠?
네.
정속주행은 하는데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그래도. 시내주행은 당연히 이보다 떨어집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하부 점검 완료되어 있고, 엔진오일까지 교환 완료되어 있고, 성능 점검까지 모두 마친 상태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떤 잡소리 하나 올라오는 거 없죠? 그죠?
전혀 없어요.
없죠?
조용해요.
또 가솔린이라 뭐 진동도 적고, 또 부드럽고 정숙한 그런 느낌을, 가솔린 SUV의 장점이죠 이게. 뭐 디젤은 디젤 나름대로 또 장점이 있으니까, 뭐 연비라는 측면도 그렇고 토크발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실제 이 차도 가솔린이긴 하지만 그 2.3 터보 엔진입니다.
네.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터보 엔진 특성상 저 RPM에서 토크가 꾸준히 쭉 꾸준히 받쳐주는 그런 주행 느낌도 있습니다. 있긴 분명 그런 토크발도 나름 있어요. 디젤의 토크발과는 좀 다르긴 하지만 운전이 좀 수월합니다. 사실 이 차 크기 대비 2300cc 배기량 작은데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쇄시켜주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포드 익스플로러 컨디션 검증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타보는 이유는 그런 것들을 검증하기 위해서 타보는 거니까, 올해 3월 달에 판매됐을 때 가격보다 현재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불과 2000km 밖에 안 타셨습니다. 갖고 와서 조금 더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책정이 되었으니까, 자, 익스플로러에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직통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내비게이션이 켜졌는데 동의함, 자, 나오죠. 내비게이션 장착 자체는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아요. 화질이 일단 좋고, 이 마감재 테두리 자체도 일단 새 것처럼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좀 높은 차, 그러면서도 이 생계형 차량이라고 볼 수 있는 화물차 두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2018년형입니다. 17년 9월 그 정도 아마 최초 등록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냉동 탑차고요. 자동 변속기가 적용이 된 차량입니다. 원래 출고로 나왔을 때부터 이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일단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뭐 매립형이니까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가 되는 순정 오디오, AUX, 아이팟, USB 포트도 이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VDC 자체 자세 제어 장치도 이곳에 있고요. 자, 바로 밑으로는 이제 냉동 기능, 이 차가 냉동 탑차라고 말씀드렸죠. 온도 등을 조절할 수 있고 온오프를 할 수 있는 스위치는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일단 오토니까 편하네요. 이제 포터의 경우는 보통 수동 변속기도 들어 있고 오토도 있습니다만 수동 변속기 비율도 좀 높은 편에 해당하는 차량입니다. 일반 차량과는 좀 다르죠. 주행거리 98,400km. 화물차 치고는 주행거리는 준수한 이런 주행거리를 보여줍니다. 자, 자동접이 미러도 잘 접힙니다. 자, 전북 군산에서 군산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차량인데요. 일단 이 차는 상태 아주 좋습니다. 처음 입고되었을 때, 탁송을 제가 받았을 때 그때 잠깐의 테스트에서도 느꼈지만, 자, 현재도 아주 나무랄 것 없는, 일단 주행거리가 98,000이긴 한데 한 38,000, 48,000 뭐 이런 3, 4만 킬로대 차량과 비교하더라도 전혀 손색은 없을 것으로 그 정도로 느낌이 좋다 이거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포터 치고는 옵션이 특 A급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포터의 경우는 뭐 별다른 이런 옵션이 뭐 이렇게 승용차처럼 다양하게 뭐 차선 이탈, 스마트 크루즈 이런 장비 등은 원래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통풍 시트도 없죠. 하지만 현재 차량은 뭐 통풍은 없긴 하지만 뭐 열선 핸들, 열선 시트를 비롯해서 뭐 블루투스 오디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USB 포트, 자동접이 미러까지 이런 장비들을 충실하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포터 중에서도 이와 같이 옵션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차량들이 좀 많은 편이죠. 특히나 이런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갔다라는 거 참 보기 드문 그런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